CTS 시청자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한양제일교회를 섬기는 김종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섬김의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요즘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많은 고민이 있으시죠? 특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으로 삶의 모범을 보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요즘에 교회를 향한 세상의 시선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대한 비판도 많은 세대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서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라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섬기는 것이 아름다운 섬김의 삶일까요? 얼마 전에 장경철 교수님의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책 가운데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저녁 여섯 시에 시작되는 야간 강의를 교수님이 하시게 되는데 그 강의 시간에 학생들이 직장에 갔다가 늦게 오게 되니까 교수님이 초코파이를 사셔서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셨답니다. 학생들이 맛있게 먹고 있을 즈음에 한 학생이 교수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교수님, 교수님도 하나 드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교수님이 그 초코파이를 받아 먹는데 그렇게 행복하고 기쁘시더랍니다. 그런데 가만히 잘 생각해 보니까 자기 자신이 행복하고 기쁠 이유가 하나도 없더라는 겁니다. 첫째로 자기는 밥을 먹고 왔고, 둘째로 그 초코파이는 교수님 돈으로 교수님이 사서 학생에게 준 것인데 내 돈 주고 내가 준 건데 학생이 자기 돈 주고 자기가 산 것처럼 이렇게 주면서 교수님도 드세요 이렇게 하니까 기분이 묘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섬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셨다는 겁니다. 진짜 헌신의 삶, 섬김의 삶이 뭘까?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힘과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섬길 수 있는 이유도 하나님이 주신 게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나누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그 여학생처럼 내가 내 것을 나누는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 것을 나눈 것 같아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나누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나누게 되는데, 그럼 우리는 가진 것을 나눌 수는 없는 건가요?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자원하는 마음, 자유함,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가지고 내가 자원해서 나눕니다. 자유함으로 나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나누게 되는데 자원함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랑으로 나누며 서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본다는 것 쉬워 보여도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시면서 말씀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가자고 하시면 가시고 예수님이 하자고 하시면 하십시오. 그러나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따라서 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그 안에 사랑이 묻어날 것입니다. 자유함으로 사랑함으로 서로 피차 종노릇할 때 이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의 섬김으로 인하여 아름다워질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 은혜 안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시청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